존재할 조건 구하라는 거 뭐 구하라는 거야? 1대1 대응되라는 얘기예요. 우리 앞에서 했던 거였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러면은 한 번 더 할까요? 846 할까요? 재미없나요? 그러면 니네 848 해봐. 848. 답 냈니? 848? 해봐봐. 우리 이거 왜 그냥 시키냐면 요게 그 유형 6번 똑같은 거예요. 유형 6번도 있었고 유형 3번도 있었어요. 우리 두 번 했던 거니까 해보자고. 848. 한 명 답 나오면 할게요. 화요일까지라서 조금씩이라도 풀자. 그러니까 이게 처음 하는 사람도 있고 잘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니까 1대1 대응이 돼야 돼요. 근데 봐봐. 그러면 이놈이 함수가 위볼이고 2차 함수야. 근데 정의역이 3보다 작죠. 근데 야, 2차 함수는 대칭축이 얼마 축이? 대칭축이? 대칭축이 이게 4야, 4. 그러면 이게 지금 x가 4잖아요. 축은 볼 수 있나요? 마이너스 2a분의 b? 그럼 4니까 3부터 보래지? 그럼 3은 다행히 얘보다 작은 쪽에 이렇게 있으니까 얘보다 지금 작은 쪽만 볼 거면 1대1 대응이 되는 게 맞죠? 왜냐면 얘부터만 이렇게 보는 거니까. 근데 3을 집어넣어 볼래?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9고 24고 플러스 a인 거니까 얘가 15, 15? 그러면 여기 값이 얼마? 값이 15 플러스 a가 되거든요. 그죠? 근데 3부터지. 근데 이게 x에서 x로 가면 정의역하고 공역이 둘 다 3보다 작은 값으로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쭉 작은 걸 집어넣을 거니까 얘는 시작이 이수가 돼야 되지. 그럼 얘는 또 작아지면 15 플러스 a부터 좀 작아지는 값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남는 게 없어지려면 요 15 더하기 a가 얼마가 돼야 돼요? 딱 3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딱 암구가 맞는 거 아니야? 그래서 a가 빼기 10이에요. 그래야지 이렇게 다 대응시켜야 남는 y가 없을 거 아닙니까? 같은 집합인 거니까. 돼요, 안 돼요?